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볼 컨텐츠 로드호그 5명이서 아케이드 똑같은 영도 환영 플레이하게. 자, 로드호그 유저 5명 모셨어요. 정말 어렵게 모셨어요. 사실 이거 저번 주에 하려고 그랬는데
딱 할라 그랬는데.
이게 똑같은 영도 환영이 저번 주에 없더라고. 없네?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릴게요. 햄님, 우리 햄님 유명하죠? 30층 대 46층. 자, 휴이입니다. 휴이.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친구고요. 오케이, 45층 호그입니다. 45층 호그. 자, 그 다음 누아르님. 이분이 제일 마지막에 오신 분이거든요. 다른 거로도 그만 충분히 넉넉히 가시는 분이고 호그로도 44층을 찍었습니다. 모베님, 여러분들 모베님 아시죠? 가장 파릇파릇한 로드호그라고 봐도 될 정도로 요즘 호그로 그냥 날아댕기고 계십니다. 저도 암튼 45층 찍은 적이 있거든요. 우리 평균 45층 로드호그 5명이 모였고요. 그리고 분위기 전환 담당해줄 사이오님 모셨습니다. 이분은 현재 자유랭크에서 루시오 플레이 중이신 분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6명 모였고요. 저희는 아케이드에 있는 똑같은 영도 환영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A few moments later.
오,
잡았다.
와,
잡혔다.
나이스.
잡혔다! 야, 개빨리
오케이.
야, 경쟁보다 빠르면 됐지.
잡혔다!
처참당한다 이제 상대.
때문에
앞이 안 보여요.
자, 이속 돌려!
아, 너무 뚱뚱해요 이거.
이속 돌려! 이속 돌려!
가자.
숨 돌리기 빨면서 가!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자, 밀고 밀면서 오른쪽 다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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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정면 가! 야, 이렇게 정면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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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안 야, 너무 놓았다.
레킹볼, 레킹볼! 레킹 포커싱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속 저기 한조 한조 한조.
이게 뭔데?
이게
<laughs>
막았게 막았게 막았게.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정비 한번 하자. 정비 한번 해. 야, 레킹 끌어, 레킹 끌어. 야, 레킹 끌어. 레킹 끌어.
이런.
빨리 지하로 지하로.
자, 가운데 지하로, 가운데 지하로.
지하로, 지하로, 지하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가운데 지하로. 여기서 2층 바로 탈 거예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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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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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2층 바로 탈 거예요. 이속 준비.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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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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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들어가.
야, 레킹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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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 안 앞에, 안 앞에.
Please go go!
안 앞에. 안 앞에.
여기 호그 여기 호그 여기 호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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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로드, 야, 밀어 죽는다, 밀어 죽는다.
이게 뭐람?
로드, 컷. 자, 우리 호그들이 안 죽어요.
뭘 끌어, 뭘 끌어?
오, 죽었네? 자, 이번에 우리 궁 거의 다 찼거든?
아유 망치.
일로 와, 하나, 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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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맘대로, 맘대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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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얘들아, 궁 켜!
끌어라.
궁 켜! 아! 궁 켜!
나이스.
이거 데스매치 싸우지 말고 우리 한 자리에서 다 춤추고 있자.
아, 누가 우리 때리면 그때부터 전쟁 시작.
아니
어?
다시 숨 쉬어, 다시 숨 쉬어.
뭐야, 무서워.
야, 잡아! 들어가! 이석혀!
이 새끼가!
이석! 들어가, 들어가. 어디 루시오를. 우리 무서운 사람들이야.
준비, 준비. 여기서 끌어볼게, 여기서 끌어볼게.
야, 뭐야, 둔피 뭐야, 둔피 뭐야. 야, 뭐야, 야, 왜 육박이야, 육박이.
빡빡이 얼마? 와!
야!
야, 이게 뭐야?
육박박인데?
이야.
야, 이게 뭐야.
이런 미친.
야, 전에 5분
야, 이게 시시기 천국인데?
아니, 아니, 이거.
둔피면은 사이어님도 호그 들자.
그런데 뭐야?
오, 기다려!
야, 사라졌어, 피가. 이거 기다리고 있는데 얘네가
하나 컷.
와.
쳐들어왔어.
캔디야, 캔디.
아니, 할 수도 있는 건데.
컷.
계란이 너무 많아요.
이거 샷건으로 해요, 샷건으로. 야, 맞나, 이거?
아니, 씨발.
와, 뭔 소리야 저거.
존나를 시켜. 아, 존나를 시켜.
피해, 피해, 피해. 근접 공격, 근접 공격. 아, 근접 공격. 그렇지.
알겠어요.
자, 메이 6명 나왔다.
메인
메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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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다.
아, 괜찮아, 괜찮아. 거리 벌리면 되니까.
야, 너무 아픈데?
아니, 곤드름
오케이, 준비하고.
자, poking이 너무 아파.
졸라 아파. 곤드름 졸라 아파. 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메이클 컷.
밀어, 밀어, 밀어. 좀비가 너무 많아.
이게 뭐람.
야야야야야, 어느 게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너무 빨리 열잖아, 선생님들.
메이컷, 메이컷.
이거 빠져서 거점 쪽으로 넘어오게 하자, 거점 쪽으로 넘어오게.
확인, 확인. 거점에서 하자.
거점이 넘어오게, 좀 넘어오게.
오케이, 메이 교통사고.
뭐가 많이, 홀리.
고. 고.
홀리 쉣. 야, 코너 하나씩 먹, 코너 하나씩.
다들 한 군데씩 숨어 있어요.
코너 하나씩 먹어요.
자, 이런데 숨어 있다가 거점 밟으면은 다 나오는 거예요.
자, 밟으면 나온다, 동시에.
들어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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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메이, 메이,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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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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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laughs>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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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밀어!
그래서 메이 나왔어요.
하나, 둘.
때려, 그냥 때려!
와, 이거
때려!
핑거.
<laughs> 무서워.
와, 깜짝아!
<laughs>
아, 뒤돌았는데, 깜짝아! 아, 깜짝아!
덩어리들. 벽 부숴! 부수고 나가!
오케이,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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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부수고 나가!
멍해.
부수고 나가!
가가, 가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나가, 나가, 나가!
아, 벽 잠깐만 이거.
하나 컷.
야야야, 좆됐다, 좆됐다.
아! 아니, 궁이 몇 개야, 씨.
어쩌.
야, 어디가? 쪽 하는 거지 뭐.
그건 맞지.
<laughs> 하나 필, 그렇지.
하나더라.
자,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야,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나 여기서 끌어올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준비하려, 준비하려.
오케이, 오케이. 왜 들어갈게, 왜 들어갈게.
<laughs> 야, 킬로그 봐봐.
아, 한 명 더 있구나. 파라커, 파라커.
아니야, 잠깐만, 효야, 효야, 너 거점에서 가, 거점에서. 거점에서 가.
아.
여기 서 있어. 그렇지.
아, 내 킬러고 개오진다, 이거. 나 준비, 준비? 햄님, 나 여기서 끌어볼게, 햄님.
아, 일단, 뭐야, 이거.
어, 오케이.
갔어, 갔어, 갔어. 그 다음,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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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끝났어. 다음에.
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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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레.
야, 끌 사람이 없다, 끌 사람이 없다!
아, 아니야.
끌 사람이 없다! 효이가 화장실 갔어!
나이스.
그렇지.
어우.
뭐야.
자, 이제.
아, 우물이다 이제.
자, 대망이, 야, 휴이 근데 화장실 PP 가능? 우리 한 명 안 왔는데. <laughs> 거점에서 대기해줄 수 있어요?
설사 이슈.
아하. 아, 감사합니다. 싸우지 말고.
때리면 눈차 그냥.
자, 우리 평화적으로. <laughs> 평화적으로 해결해요. 평화적으로. 됐어요. 천천히, 천천히.
아, 뭐야 이거. 요것도 여기.
슈.
<laughs>
나이스! 비빌 수 없다. 넌 못 지나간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우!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